아유, 꼬린! <laughs> 꼬라지 보라지.
전부 죽여! 창고에 가둬놓고 싸그리 태워버려! 네가 구한 것 같아? 오히려 네가 죽인 거야, 파라카림.
화가 많으시네, 저분.
빨리 태우라고 했지! 다 태워버리라고!
저분 화가 좀 많으셔요? 아, 다리는 안 묶여있구나.
이걸 쓰자. 좋았어.
감옥에서 탈출하는 방법. 근데 사실 감옥에서는 새 숟가락 안 주죠?
좋아. 둘. 좋아.
오, 원샷.
이걸로 올라갈 수 있겠어.
숟가락 손잡이로 사람 죽일 수 있어?
Это еще что? Какое-то движение. Крысой.
콕!
Это место просто помойка.
<laughs> 애들이 둔감해요. 이걸 몰라요.
База, у нас, кажется, чисто. Я проверю еще.
오, 와, 손으로 막아도 안 돼. 허접.
조금만 기다려.
파라, 여기야!
자매들!
탈출했구나.
해낼 줄 알았어.
경비들이 나가던데 무슨 일이야?
수용소가 공격받고 있어. 빨리 가자.
문 열어줘, 파라.
그래, 이 누나가 이쁘다니까? 그죠?
비상벨로 문을 열면 돼.
그나마? 그죠? 근데 이따가 보면은 애들이 갑자기 역변하던데? 아까 그 열쇠죠?
고마워하기를.
가자, 자매들.
열쇠 어디서 났어?
파드레가 훔친 거야.
여기는 그래도 1등급이네? 꽤? 침대도 있고?
빨리 숨어.
난 아.
계획은 전멸할 때까지 하나씩 노려. 다들 잘했다. 바르코프가 형제들을 창고에 가뒀어. 다 죽기 전에 구해야 돼.
알겠어.
와우! 그렇지. 행복님, 모스키님 어서오시고요.
자매들, 우리가 유리해!
죽여버려!
수류탄 놓쳤는데, 쟤? 그렇지! Oh, shit.
다들 용감히 잘해줬어. 함께한 덕분이야.
예, 수류탄 날라와요!
고마워, 파라.
깜짝이야. 언제 시작했죠? 모르겠네. 몇 시에 시작했더라? 방송 시작하고 한 6시, 7시쯤에 한 것 같아요. 근데 후반부에 원래 이게 좀 짧아서 쿨타임이. 우와, 끔살, 개끔살. 와, 쩔었다. 이게 좀 쿨타임이 좀 짧아요. 와, 끔살. 미쳤네. 그래, 니네도 일 좀 하자. 똑같은 총이군요. 이게 그 부품도 봐야 돼. 죽어. 얘네 다 죽었다. 전멸하는 거 아니야? 얘 다 괜찮아? 대단한데?
우리 거 아니야?
도망치다니! 바르코프 같은 인간 말종한테 뭘 바래!
아, 우리 거. 아, 우리 거 아니지? 오케이.
늦기 전에 창고에 있는 형제들을 구해야 돼. 다들 따라와.
배고프다.
창고로 빨리!
아, 사야 되자. 물어보자마자. 아, 튕기신 건가?
탑 꼭대기를 봐!
저격수야! 창고를 방어하고 있어! 포로들이 저기 있어!
빨리 가자!
파라를 따라가!
스나이퍼?
갈게! 러시아군 차량이야! 처리해!
와, 따박싱그.
가까이 있다! 다시 말해!
아까 다 몇 시에 먹었지?
계단에 적이다! 보인다!
3시?
벽 쪽에 적이다! 다시 말해!
2시?
대장 조심해! 저기다!
빼꼼.
건물 옆! 어머해!
Oh, shit!
놈들이 로켓을 쏜다!
콤프림 어서 오시고요. 어디야 여기가?
헬기다!
아,
바르코프. 도망치다니! 바르코프 같은 인간 말종한테 뭘 바래!
로켓단은 뭐예요?
늦기 전에 창고에 있는 형제들을 구해야 돼.
민초돌이님 언제 오셨대요?
다들 따라와.
어서오세요.
탑 꼭대기를 봐!
저격수야! 포로들이 저기 있어!
빨리 가자!
갈게! 차량이야! 처리해! 일어난다!
놈들이 로켓을 쏜다!
아, 이거 주업 속이 되게 안 되네. 뭐야, 이거 뚫려? 이거 누가 뚫어놓은 거야? 없던 구멍인데? 누가
저쪽 건물 옆!
쏴서 뚫렸는데 방금?
상자 옆! 보인다! 어머해!
예, 140기가죠 이거 게임이?
수류탄 피해!
이게 맞는다고? 말이 안 되잖아.
저기다!
어? 아, 얘 손 날라간 줄 알았어.
벽 쪽에 적이다! 다시 말해!
저격수 조심해!
놈은 위에 있어! 처리해! 움직임 도착! 이동한다!
슉!
저기 건물에 있다!
적이다!
이동해!
죽일 뻔. 르님 오랜만.
벽 쪽에 적이다! 놈들 쏴! 저격수부터 잡아야 돼! 어머해!
저격수 어떻게 각이 안 나오는데 어떻게 죽이라고.
너도 가자. Yes. 뭐야, 어디야? 와, 뭐야, 어디야? 양각보소? 레토나?
지원군이다!
놈들
저격수부터 잡아야 돼!
Yes! 이렇게 터져야지. 그럼. 아, 쩔었다. 야, 얘 뭐냐? 야, 얘 그건데? 제 히어로인데요, 히어로?
지원군이다!
놈들
저격수부터 잡아야 돼!
예, 백업을 제대로 안 해서?
창고로 갈 수 있어!
Good.
편히 잠들게.
누가 편의져라. 아, 예? 지금 나도 죽기 직전인데 누굴 걱정해?
저기 있다!
초아니만 보이시고. 오!
저기 있다! 엄마의
와우, RPG 없어.
벽 옆에 적이다! 방벽 뒤에!
RPG, 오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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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씨. RPG를 주워볼까 하는 순간 훅 가네요.
도로를 확인해! 보인다!
어우, 야.
보인다!
뭐야?
움직임 포착!
누구야?
저격수 조심해!
아, 예.
남쪽이다! 사격! 보인다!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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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방벽 옆에! 적이다!
아니, 저기다 외치지 말고 니네들이 좀 잡아주면 안 될까? 나 바쁜데?
벽 옆에 적이다! 근처다! 저기 있다! 이동한다! 알았다!
어, 깜짝이야.
이동한다! 저격수 조심해! 엄마이도!
벽 쪽에 적!
안 보여! 개빡치노. 왜 이렇게 빡세?
남쪽이다! 사격! 보인다! 벽 쪽에 적!
쉣.
수류탄 피해! 동쪽이다!
아, 노답이었어. 역시 step by step 해야겠죠?
장벽 뒤에 적! 북쪽 조심해! 보인다! 적이 움직인다! 수류탄 피해! 장벽 조심해! 적이다! 알았다!
여기 좋네.
남동 쪽에 더 온다!
탈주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오잉, 왼탈조님 한개 감사합니다. 왜 안 죽었어?
보인다!
깻망이만 보여주고요.
적을 발견했다! 조심해! 해줘! 알았다! 저쪽 건물 옆! 보인다!
이게 쏴서 죽일 수가 없거든.
저기다! 도로요! 보인다!
각 안 나오고 뒤졌다 니네. 어! 안 늦나요? 늦나. 아우, 벌써 12시 지났어? 어우, 시간 겁나 빠르네.
도로요! 보인다!
뻥. 수탄 놓쳤었죠? 그림자였군. 까나리입니다. 아이.
빨리! 좁은 통로에! 보인다! 저격수 처리! 잘했다!
그샤. 스나는 붙어서 조지면 되는 거.
대장, 여기로 들어가자. 형제들은 안에 있을 거야.
어, 뭐야?
안 됐어!
카림 지휘관이지?
내가 카림이다.
메시지를 받았다.
지네들 멋진 거 하려고.
존 프라이스 중이다. 다른 포로들은
저기 앞쪽이야.
바짝 붙어.
지네 멋진 거 하려고. 씨, 내가 여태껏 다 죽였는데. <laughs> 여태 뭐 하다가.
모두 이동한다.
아, 나 멋졌어요? 빨리 멋졌다고 해줘, 빨리.
여긴 가스 공장이야. 놈이 증거를 불태우고 있어.
포로들까지.
진입한다. 물러서!
빨리 해, 터트려!
자,
시간이 많어?
잠겨있어.
내가 한다. 열어! 네, 더 세게!
목소리 개멋있어요?
하나.
누가요? 제 남자애?
괜찮아지면 생존자들과 필요한 거 챙겨서 여길
여길 뜨!
북쪽으로 고속도로 클리어.
어? 나요? 헐, 세상에.
브라보 6 코발트 4 얼마나 걸리나?
오늘부터 1일? 개꿀.
아주 대기.
나이스.
서둘러. 바르코프가
아, 로딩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시체 거들어 오기 전에
가서 대기.
알았어, 봐라.
놈이 복수하려고 들 거야.
복수하는 건 우리야.
대비해야지.
북쪽도를 확보해뒀어. 안전하니까 그쪽에서 머물러.
고마워.
혁명은 이제 시작이야, 파라.
전쟁이 시작되는 거지.
어떤 상황이더라도 버텨. 브라보 6 2분후 출발한다.
군대에서 2분이면은 많은 걸 할 수 있죠. <laughs> 알죠, 여러분들.
20년간의 내전.
아, 내전은 끔찍하지.
하딜은 뛰어난 병사야. 하디르가 어찌했건 상관없어. 가스가 러시아로 흘러갔다고.
알카탈라가 도와줬겠지.
하디르도 할 능력이 있어.
강물제, 그럼 역시 아시는구만.
하디르한테 씌우는 거야? 응?
개인적으로는 아니야. 근데 일이 너무 커져버렸어.
2분이면 충분하지?
방법은 두 가지야.
러시아에 알리는 거?
안 그러면 자기들이 만든 독가스를 마시겠지.
네, 콜오브듀티.
무고한 이들이 죽을 거야.
그것도 우리 측 요원 손에.
그냥 결론부터 말해봐.
뭘 할 생각이야?
출장 가려고.
승인 없이?
그래.
누구랑?
아니에요. 그나마 SSD에 깔아갖고 이 정도예요.
옛 전우들.
그 하사는?
어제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엄청 끊겼지 진짜.
준비됐네.
진입은 도와줄게. 다음은 알아서 해. 현지 무기만 사용하고.
나한테 맡겨.
경치가 끝내주는 건
모스크바 전의 수도였어.
샤.
좋을 때였지.
아니, 욕한 거 같잖아, 누가 보면.
문 앞에 둘 확인.
아니, 읽고 있었는데.
알카탈라가 더 있다.
<laughs> 자막 되게 빠르네?
차량 접근 중 주시해.
자리 좋은데 이 동네는 주차 힘들거든.
야, 한국을 모르는구나, 얘네들이.
노란 셔츠가 도살자다.
대사관에 있던 가스를 버리자.
여기 주차자리 겁나 널널하구만.
하디르가 안 맞아.
골목 감시.
한 방이면
야, 한국 와봐.
솔깃한데?
주차 헬이야, 헬.
놈이 하디르 있는 곳까지 안내할 거다.
아님 가스가 퍼지겠죠.
그럼 씨발 모든 게 끝장이야. 장비 챙기고 간다. 시간 없어.
이쪽으로. 얼마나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다. 장비 챙겨.
최선을 다해 준비했어.
19년 10월 31일 미래예요. 근미래.
소음기 탄약.
4일 뒤.
섬광탄은 포기해.
고생했다, 니콜라이. 49경 할로우 포인트.
150 그레인. 마음에 드나?
이제 시작할!
테스트 임마.
숨겨둬.
창고에서 집결한다.
카피. 물건을 가져와.
이미 출발했다, 대위.
뭘 쳐다봐? 잘하자, 어?
도살자 죽이고 싶어하는 거 잘 안다.
놈을 죽일 수 있다면 뭐든 하겠습니다, 대위님.
언젠간 기회가 있을 거다. 하지만 지금은 사로잡아야 돼.
얘 어떻게.
Привет. 안녕하시오.
아씨.
의외인데.
아, 저 택배 훔칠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이것만 합니다.
먹방님은 보여주기야?
다른 놈들이 모르게 경비부터 처리하고 후문으로 진입한다.
라저.
코드 번호라고 해야 되나? 브라보 06 있네요. 오, 제로 넘버 있어.
내 신호를 기다려.
크, 깐지.
어이, 침착해. 허가증도 있으니까. 보여줘, 칼. 지금! 깔끔했어. 니콜라이, 쓰레기 치워.
준비 다 됐어.
역시 놓치는 게 없군.
총 하나밖에 못 되나?
문이다, 칼. 3대4. 사격주의해. 도살자가 하딜의 행방을 알고 있어. 정보를 얻을 때까지 살려둬야 해.
불 끄면 안 돼?
좋아. 늑대가 살아있다면 널 자랑스러워할 테지. 죽었다면 그의
저기 있다.
확인.
진실을 알려줄 뿐이다.
옐로우 테이블 뒤다.
이게 복수다. 오늘 고통 앙티 변호자 그렇지.
클리어!
놈들이 따라오지 못하게 죽여버려.
바 뒤에 문이 있다!
우후! 야야야.
거의 끝났어.
처리해!
야, 뒤에서 누가 밀어, 이씨. 아이씨.
잡았다.
밀지 마요. 예?
문이 열려있다!
도살자가 상주 중이다!
주의!
아, 장전매너, 장전매너.
차가 남쪽으로 간다. 철수 준비.
카피, 추적 중이다.
계획은?
총성이 빠지면 섭하지.
연락 유지. 아웃. 붙어있어. 내가 돌아가서 잡지.
라자!
미안, 쏘리. 바빠서? 죽었. 그걸 못 피하냐. 왼쪽 오른쪽으로, 응? 전술이동 몰라? 전술이동? 전술이동 모르시네?
머리를 베어주지. 빌어먹을 개자식! 이놈들 때문에
어? 어. <laughs> 빨리 가도 문제구만 이거.
머리를 베어주지. 빌어먹을 개자식! 이놈들 때문에 다 죽는.
아니, 되던지겠는데 왜 내 걸 까냐 멍청아.
전 괜찮습니다. 목표는 강가 쪽에서 이동 중.
몸을 놓치면 안 돼. 잡아. 적 차량 좌측이다. 제기는 RPG다. 처리해. 처리 완료. 도살자가 도망간다. 잡아.
장전했어야 돼. 써.
서둘러. 막다른 길이야.
후아.
저기다. 울타리 밖에 있다. 니콜라이, 도살자가 첫집을 지났다. 강가 남쪽이다. 어디에 있나?
가는 중이다.
왜 바쁜가?
지원군 조심해.
이 새끼들 다 어디서 나오는 거야?
안 맞았어?
샘병이다. 조심해.
놈이 도망친다!
뜨거워요?
방법을 찾아봐.
우와. 진짜 혼자 영화 찍네 진짜. 아유, 꼬리. <laughs> 꼬라지 보라지. 하하하하하.
긁힌 거 잘 태워.
하하. 아프냐? 아파? 많이 아프냐? 많이 아파? 안 다친 거 아니야? 안 부러진 거 아니야? <laughs> 에휴, 꼴값한다 꼴값해.
니놈들을 가만두지 않을 거다.
저 이 쓰레기 자식.
호예.
잠깐.
뭐?
엔진이 좀 말썽인데.
놈들을 날려버려.
RPG 하나 날려줘야 되는데. RPG! Yes.
경찰이다.
경찰 아니야 이거? 경찰 죽여도 돼? 와!
캐스는 어딨나? 엿이나 처먹어 이 새끼야. 어디서 상대도 안 되는 이 약해 빠진. 더 잘할 수 있잖아, 대위. 내가 기억 못할 것 같아. 아사!
이 개새끼가 죽고 싶은 말 하면 안 돼.
걸! 완전 있어! 이 자식을 가만두면 안 됩니다.
걱정 마. 니콜라이, 물건 어딨지?
프라이스 도착했다.
니콜라이한테 가서 물건을 이리로 가져와.
신문? 어제도 no skip 했는데? 어제 no skip해서 오늘은 스킵하려, 오늘은 패스하려 그런 건데?
카일, 물건은 뒤에 있다. 뭡니까?
아, 그래요?
제발 보내주세요.
오늘은 좀 다르게 가려고 하는데 제가.
교섭을 위한 판돈일 뿐이야. 도살자가 마음을 돌릴지도.
해강님은 보이시고요.
엄마, 무슨 일이야?
이게
제발요. 아들을 살려주세요. 시키는 대로 할게요. 괜찮아. 아마는 용감하니까.
장내삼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팽열기 감사합니다.
우리 어디 가야 되는 거야?
보시고 싶으면 어제 거 있거든요.
여기 분들과 좀 이야기하고
어제 거?
No skip 해주세요 오잉.
어제 거 살짝 봐주세요.
그러고 집에 갈 거야.
어제 거 살짝 봐주세요.
용서받지 못할 거예요. 전 죄가 없어요.
궁금하잖아. 나도 못 봐서.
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예요?
어떻게 될지 나도 궁금해.
직접 할 필요는 없다.
이거 못 봐서.
할 건가?
휴가님은 보시고요.
전 빠지겠습니다.
잠깐 기다려.
그러니까 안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거랑 이렇게 빠지는 거랑 두 가지가 있는데,
오래 안 걸려. 안쳐.
아몬!
아, 그냥 이렇게 돼? 어떻게 되는데?
가스가 카레카 극장에 있다. 니콜라이 확보하고 지원 요청해.
알겠다.
못 봤네?
경찰차를 준비했다. 이걸로 탈출해.
좋아, 우리는 바르코프 저택에 있어.
아예 안 보여주네요?
놈을 죽일 거다.
그리고 세계대전이 터지고.
우리가 막을 수 있어.
노잼.
차에 타, 카일.
근데 저거 이제 그거 한다 그래도 여러분 또 못 보신 분들 있으니까 이게 될까?
엄호해.
없어요.
아, 되네요. 어때? 윈윈! 장내삼님 윈윈 인정?
전 아무것도 몰라요.
윈윈 쌉 가능?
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예요?
직접 할 필요는 없다. 할 건가?
장난 없죠.
하겠습니다, 대위님.
좋아. 예고라게 넘겨.
안 돼, 안 돼, 제발요.